김영국 시장님께서 배려해 주셔서 감홍사과를 좀 깔았어요. 죽인다! 하더라고요. 죽인다! 오늘 볼거리 또 우리 가수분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귀도 즐거울 테고, 그리고 맛.
감홍사과 한번 먹어보시고 새재길 한번 가보시면은 효과가 쟁쟁할 겁니다. 또 효과 꼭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사과는 사랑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저는 둥근 사과를 보면서 이렇게 상상해 봅니다. 이 사과라는 것은 모양이 둥글고요. 붉은 빛깔이 사람의 심장을 연상하기 때문에 유럽에서는 사과를 선물로 주면서 연인에게 사랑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둥근 사과 보면서 우리 세상이 사랑으로 넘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실 때 여러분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문경사과 많이 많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해줄 수 있겠죠?
감홍사과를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은 확실히 다릅니다. 문경사과, 감홍사과를 아침에 하나 먹으면 입이 상쾌하면서 하루 종일 피곤한 줄 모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로는 문경사과를, 감홍사과를 꾸준히 드시면 수명이 이십 년은 길어진답니다. 요즘 백 세 시대니까, 그러니까 문경사과를 드시는 분은 백이십 살까지는 꾸준히 그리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